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7월 첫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들을 또 귀한 발걸음을 주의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셨으니 오늘도 참으로 복되고 은혜로운 풍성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또 후반기 새로 시작하는 이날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통하여 또 이 예배를 통하여 새롭게 결단하여 또 믿음으로 행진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 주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힘차게 박수 치시면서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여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넓고 넓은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고 보호받은 이로 주의 사랑 받고 산다네. 아멘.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3절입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우리 3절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주님의 그 사랑을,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주님의 그 사랑을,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오늘도 나를 위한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 사랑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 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아멘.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예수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갑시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그 끊을 수 없는 사랑이, 변함없는 사랑이, 신실하신 사랑이 오늘도 나를 덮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사랑 가운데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내가 깊이 깊이 잠기며 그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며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이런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으신 주님의 그 사랑이, 신실하신 그 주님의 사랑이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닷속에서도 언제나 나를 충만하게 덮고 있습니다. 하나님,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으로 가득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목사님을 통해서 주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 내가 온전히 집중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나의 삶의 기준을 세우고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만 가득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